예, 도원중학교 학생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예 제도를 기초로 한 민주주의를 발전시킨 그리스 그리고 헬레니즘 세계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가 민주주의를 발전시켰다고 하는데, 그런데 찝찝하네요. 그게 노예 제도를 기초로 한다고 하니까, 예, 노예 제도를 기초로 한다고 하니까 조금 찝찝하죠. 그러니까 그리스 민주주의의 명, 밝은 면, 암, 명암, 밝은 면 혹은 어두운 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는 40페이지에서 43페이지, 학습 목표 한번 읽어보시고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뭐 했는가 하면은 중국 국가, 춘추전국시대, 그리고 진나라, 그리고 한나라, 오랜 그 수백 년 동안의 혼란을, 약 500년이었죠. 혼란을 끝내고 진시황이 진나라에 시작하는 황제, 진시황이 춘추전국시대를 끝내고 약 500년 동안의 혼란을 끝내고 진시황의 진나라가 통일했죠. 근데 곧 멸망하고 나라 세운 지 15년 만에 멸망합니다. 왜 멸망했는가요? 그리고 진시황을 진나라를 이어서 한나라가 등장하죠. 여기에 대한 문제를 한 문제 만들어서 해설까지, 그리고 1, 2, 3, 4, 5 다섯 개를 넣어서, 예, 이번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리스는 어디에 있는가 하면 발칸반도에 있습니다. 발칸반도. 발칸반도, 여기를 이제 발칸반도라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당시에는 소아시아라고 불렀고요. 오늘날 터키입니다. 터키. 예, 터키. 여기가 이제 트로이 전쟁이 있었던 트로이. 발칸반도. 여러분들 지도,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발칸반도, 여기가 이제 이탈리아, 장화 같은 이탈리아. 그 전부 다 이 산악 지역이죠. 산악 지역. 거대한 산악 지역입니다. 따라서 통일 국가를 이루기가 사람들이 왔다, 이렇게 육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는 상당히 힘듭니다. 육지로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바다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편합니다. 바다로 왔다 갔다 하다가 파도가 크게 치면은 한번 보십시오. 중간중간에 수많은 섬이 있지 않습니까? 섬에서 쉬면 되죠. 도망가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발칸반도에 있는 그리스 쪽에 여기 터키, 요 중간에 바다를 에게해라고 하는데 여기 섬에서, 크레타 섬에서 먼저 문명이 발전합니다. 크레타, 그 다음에는 미케네, 그 다음에 아마 비슷한 시기에 트로이 문명 이런 게 있고요. 그러니까 그리스 시대도 청동기 문명이 있죠. 청동기 문명, 예, 한번 보겠습니다. 크레타 문명, 여기 유럽, 여기 소아시아, 아시아, 유럽과 아시아의 중간에 있는 게 여기 크레타죠. 그러니까 여기서 물건 왔다 갔다 하려면 중간에 한번 쉬줘야 되겠죠. 어느 섬에서? 크레타 섬에서. 그러면서 크레타 섬은 내 땅 그냥 지나갈 수는 없고 돈 내놔, 세금 내놔 되겠죠. 그게 바로 중개무역, 해상무역 이렇게 발전했고요. 그 다음에 청동기 후기에 발칸반도 북쪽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크레타 문명을 파괴하고 이 미케네 문명을 건설합니다. 여기 이쪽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발칸반도 북쪽에서 이렇게 여기 이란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 여하튼 북쪽에서 사람들이 내려와 가지고 미케네 여기 문명을 건설하고, 여기 미케네 문명을 건설한 사람들이 훗날 스파르타를 이제 건설합니다. 근데 크레타 문명을 박살냅니다. 이 크레타 문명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트로이 전쟁, 여기 있는 트로이 전쟁을 벌입니다. 트로이 박살냅니다. 왜? 여기 무역을 혼자 하고 싶으니까. 이 에게해의 주인공은 나야, 나야, 나. 이 미케네 문명은 나야, 나, 스파르타 나야. 이런 식으로 걸거칩니다. 트로이. 그래서 박살냅니다. 그게 트로이 전쟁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발칸반도 북쪽에서 내려온, 이번에는 도리아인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또 북쪽에서 또 사람들이 또 내려옵니다. 도리아인이 이번에는 미케네 문명을 파괴하고 글자도 남기지 않는 이 암흑시대가 됩니다. 글자도 남기지 않는 암흑시대가 됩니다. 얼마나 문명을 파괴했으면은, 그리고 얼마나 무시무시한 공포를 남겼으면은 글자도 기록도 다 사라집니다. 말을 잃어버린 시대입니다. 약 몇 년간, 약 몇 년간, 약 400년 동안 엄청나게 혼란과 공포와 죽음의 시대, 암흑시대가 이 도리아인에 의해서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400년이 지나니까 점차 점차 안정이 됩니다. 사람도 그만 죽여야 되죠. 안정이 되면서 이때 중요합니다. 철제 농기구, 철제 농기구, 그리고 인구가 안정이 되니까 당연히 인구가 증가하겠죠.
철제 농기구를 사용하면서 농사가 잘 되겠죠. 먹을 게 많으니까 인구가 증가하겠죠. 그런데 역설적으로 인구가 증가하니까 토지가 부족해지네요. 한번 보십시오. 발칸반도는 산악지역 아닙니까? 토지가 부족해지죠. 그러니까 옆에 지역을 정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복전쟁이 또 심화가 되네요. 잠시 안정이 왔습니다. 안정이. 예, 안정이 왔는데, 이렇게 안정이 되니까 이렇게 일이 됐는데, 또 이런 일이 되고 또 이런 일이 있네요. 그래서 심심하면 또 사람을 또 죽입니다. 그러니까 방어, 군사적 방어를 위해서 폴리스를 건설합니다. 폴리스. 폴리스는 교과서 한번 볼까요? 요런 게 폴리스입니다. 이 적이 쳐들어오면은 여기 적이 어디에서 오는가 높은 데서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여기 이 성벽, 아크로폴리스, 예, 요새로도 사용하고요. 군사시설이고요. 그 다음에 신전도 세웠고요. 요렇게 높은 거, 요걸 아크로폴리스. 그 다음에 밑에는 좀 이제 사람들이 삽니다. 아, 여기가 이제 중요한 아고라입니다. 아고라. 아고라. 아고라가 뭔가 하면은 광장, 시장도 열렸고요. 토론도 합니다. 토론. 사람들이 여기 이제 크게 많이 살지 않으니까요. 요 중앙 광장에 다 모여서, 예, 여기 지금 토론하는, 지금 중앙에서 누가 이야기하죠. 사람들이 들으면서 또 이야기하겠죠. 요게 그리스 폴리스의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요게 요런 모습이 이제 폴리스의 모습입니다. 폴리스의 모습. 예, 요거 교과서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교과서 40페이지 그림, 그리고 각 폴리스는 유럽 이제 대표적인 폴리스가 이제 스파르타, 아, 여기 스파르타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테네가 대충 요쯤에 있습니다. 아, 스파르타, 뭐 아테네, 여기 뭐 테베, 뭐 각 수많은 폴리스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수많은 폴리스는 그리스 민족인데, 우리 한번 모이자. 모여서 체육대회 한번 하자. 그리스의 체육대회를 올림피아라고 합니다. 올림피아. 교과서를 보면은, 예, 항아리에 그려진 당시 올림픽 경기 모습인데, 달리기 모습 같죠? 전부 다 벌거벗고 뛰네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창 던지기 난리 났습니다. 벌거벗고. 예.
그래서 이제 몇 년마다 한 번씩 모이면서 우리는 그래도 같은 민족이야. 비록 산맥 때문에 우리가 흩어져 폴리스를 구성하고 있지만, 예, 4년 뭐 몇 년 만에 한 번씩 모여서 올림픽 하면서 우리는 같은 민족이야 하면서 벌거벗고 난리 났습니다. 스파르타는 엄격한 교육으로 유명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요까지만 보고 첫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폴리스 중에서도 아테네가 제일 유명하다라고 했습니다. 교과서 여기 41페이지 한번 보기 바랍니다. 41페이지 선생님이 좀 설명하겠습니다. 아테네 폴리스는 초기에는 왕이 있었지만 귀족으로 이제 운영되었습니다. 왜 귀족이 운영으로 되었는가 하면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왜 귀족이 운영됐는가 하면 옛날에는 전쟁을 예, 요런 식입니다. 옛날에는 전쟁을 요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말이 있어야 되고요. 요렇게 전차가 있어야 됩니다. 말이 끄는 전차, 그 다음에 화려한 갑옷, 청동창, 방패, 이 전부 다 뭐가 필요합니까? 이 전차, 이 전부 다 돈이 필요하죠. 이 돈으로 무기를 꾸미고 말을 사서 전차를 꾸미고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예, 귀족밖에 없죠. 귀족이 하는 말, 내가 내 돈 들여서 내 돈 내산으로 전차, 말 샀으니까 나 폴리스 방어해서 그래서 내가 폴리스를 지도할 거야. 다른 것들은 내 돈 내산 아닌 사람들은 꺼져. 돈 없는 것들은 꺼져. 이게 귀족정입니다. 그런데 점차 점차 귀족정이 무너져가고 민주정치가 발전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해외 무역과 상업으로 돈 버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해외 무역 한번 봅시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돈 벌었겠죠. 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돈 번 사람들이 한번 봅시다. Yes. 영화 300에 묘사된 그리스 전사들. 예, 이렇습니다. 중무장한 밀집 대형. 여기에서 그리스에서 전략이 바뀝니다. 뭐가 없습니까? 말이 없죠. 전차가 없죠. 적이 쳐들어오면 이렇게 딱 뭉쳐가지고 우리는 하나야. 귀족과 평민들이 우리는 하나야 하면서 적이 쳐들어오면 긴 창으로 먼저 찔러뿝니다. 그리고 여기가 무너지면은 뒤에 또 이런 식으로 중무장 밀집 대형들이 평민들이 전쟁에 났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국가를 위해서 할 거 다 했어. 나도 이제 나는 내 의무 다 했어. 나도 정치할래. 평민들이 정치하는 게 뭡니까? 민주정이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됐는데 그 대표적으로 이런 민주정치를 지도하는 지도자가 솔론. 자, 옛날에는 정치는 귀족들만 했거든요. 이제는 평민은 돈 있으면은 정치 참여해라. 재산 정도에 따라 정치권, 어떻게 보면 찝찝한데 돈 있어야 정치하나? 옛날에는 돈 있어도 정치 못했습니다. 왜? 귀족들만 정치했거든요. 이제는 그런데 신분이 평민이라도 돈만 있으면은 재산만 있으면은 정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솔론이 잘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클레이스테네스, 바로 500인 평의회, 의회, 평민들이 의회에 들어가가지고 법을 만드네요. 아, 이거 좋은 거죠. 그 다음에 도편 추방제는 뭐냐? 도편 추방제는 도자기 편, 도편은 도자기, 편은 조각입니다. 도자기 조각에 참주가 뭔가 하면은 독재자를 이야기합니다. 독재자가 될 사람, 조짐이 보이는 사람 이름 적어가지고 추방하는 제도를 도편 추방제. 참주는 뭐라고요? 참주는 독재자. 독재자가 무슨 뜻이라고요? 지멋대로 하는 사람. 독은 홀로 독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스 사람들은 해상무역, 지중해, 여기가 에게해, 요 밑이 지중해 보이죠? 지중해, 지중해에 참, 예. 해상무역, 쉽게 말해서 장사해가지고 돈 번 사람 많단 말이죠. 그리고 식민도시를 건설합니다. 그리스인이 가는 곳마다 곳곳마다 식민도시, 여기 막 아프리카 북쪽 지역, 그 다음에 여기 소아시아 여기 해안가 지역, 곳곳에, 여기 곳곳에 그리스 식민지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북쪽 지역하고. 자, 그러면은 누가 이거를 싫어할까요? 페르시아가 싫어합니다. 페르시아가 어디 있느냐? 여기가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 그리스 세력이 자꾸 동쪽으로 오니까 여기 페르시아가 좋아하겠습니까? 당연히 싫어하죠. 그래서 여기가 페르시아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입니다. 그리스 세 번 침략하는데 결국은 누가 이기느냐? 이 그리스가 이깁니다. 그리고 그때 지도자가 페리클레스라는 지도자입니다. 이 정도 이름은 외워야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민주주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민주주의 전성기 페리클레스 한번 볼까요? 예, 페리클레스의 모습이네요. 잘생겼네요.
예, 페리클레스가 아고라에서 토론을 합니다. 민주주의. 예, 이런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민회, 토론과 투표로 직접 민주주의, 그리고 추첨으로 공직자 선출하고요. 그러나 여성, 노예, 외국인에게는 정치할 수 없어. 참여는 참여하다. 정은 정치에 참여할 수 없어. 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너희는 전쟁에 안 나갔잖아. 여자는 전쟁에 안 나갔잖아. 노예도 전쟁에 안 나갔잖아. 외국인, 너희도 전쟁에 안 나갔잖아. 전쟁에서 나라를 지킨 사람은 누구냐? 시민, 평민들 아니냐. 따라서 이 사람들이 정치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자, 이런 페리클레스의 정책은 잘한 것일까요? 못한 것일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